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는 인자하시고 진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 어찌하여 뭇 나라가 그들의 하나님이 이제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리이까. 오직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서 원하시는 모든 것을 행하셨나이다. 그들의 우상들은 은과 금이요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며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목구멍이 있어도 작은 소리조차 내지 못하느니라. 우상들을 만드는 자들과 그것을 의지하는 자들이 다 그와 같으리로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아론의 집이여, 여호와를 의지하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의지하여라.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생각하사 복을 주시되 이스라엘 집에도 복을 주시고 아론의 집에도 복을 주시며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을 막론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곧 너희와 너희의 자손을 더욱 번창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너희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로다. 하늘은 여호와의 하늘이라도 땅은 사람에게 주셨도다. 죽은 자들은 여호와를 찬양하지 못하나니 적막한 데로 내려가는 자들은 아무도 찬양하지 못하리로다. 우리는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송축하리로다. 할렐루야.
시편 백십오 편은 출애굽과 같은 역사적 배경이 드러나 있지 않습니다. 시편 백십오 편이 초점을 맞추고 노래하고 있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일 절에서 시인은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라고 하면서 하소연하듯이 외칩니다. 왜 그럴까요? 시인이 이렇게 외치는 이유는 하나님의 백성이 당하는 고난에 대하여 계속 방치하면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진실하심이 문나라들로부터 조롱을 당할까봐 염려하여 외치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문나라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처한 형편을 보고는 그들의 하나님은 이제 어디에 있느냐 라고 조롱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자기들이 직면한 문제들로 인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가리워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자신의 명예를 회복하셔서 다시 영광을 돌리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서 하고자 하면 어떤 일이든지 이루시기에 구원의 역사를 베풀어 달라는 것입니다. 이방인들은 아무런 형상도 없는 하나님을 섬기는 이스라엘을 향하여 너희의 하나님이 어디에 있느냐라고 비꼬듯이 묻지만 정작 그들이 섬기는 우상의 진짜 실체는 무엇입니까? 사 절에서 팔 절을 보면 그들이 신으로 섬기는 우상은 사람의 손으로 만든 생명 없는 물건에 불과하며 은이나 금으로 장식한 것에 불과하다고 폭로합니다. 시인은 사람의 신체처럼 우상에게 입과 눈과 귀와 코, 그리고 손과 발, 목구멍을 만들어 주었지만은 못한다는 말을 일곱 번이나 반복하면서 실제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능력한 우상임을 드러냅니다. 우상은 사람의 욕심을 반영하여서 만든 허상이자 죽은 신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상을 만드는 자나 그것을 의지하는 자는 허무한 우상처럼 될 것이라고 비웃습니다. 하나님의 인자와 진실을 조롱하는 이방인들에게 보내는 시인의 통쾌한 답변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그들의 말과 조롱에 놀아날 것이 아니라 도리어 하나님을 의지하는 백성이 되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스라엘을 향하여, 아론의 집을 향하여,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을 향하여 시인은 여호와를 의지하라고 반복적으로 강조합니다. 여호와만이 그들의 도움이시고 자기 백성을 방어해 주시는 방패이시기 때문입니다.
여호와만이 온전히 신뢰할 수 있는 분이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여호와만을 의지할 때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고 십이 절에서 십오 절까지 강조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생각하사, 즉 기억하사 이스라엘 집에도 복을 주시고 아론의 집에도, 즉 제사장의 가문에도 복을 주시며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이나 상관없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복을 주신다고 선포합니다. 복을 누리는 데서 그 어느 누구도 차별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 부르셨기에 여호와만을 의지하는 자에게 복을 안 주실래야 안 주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십사 절과 십오 절에서는 이 사실에 감격해서 시인은 제사장의 축복기도처럼 이렇게 기도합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곧 너희와 너희 자손을 더욱 번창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너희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로다. 시인은 이 복이 단회적으로, 즉 한 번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복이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통해 살아가는 은혜를 마치 평생 누릴 수 있는 특권처럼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시인은 이제 십육 절 이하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외치면서 끝을 맺습니다. 하늘은 여호와의 하늘이라도 땅은 사람에게 주셨도다. 하늘은 하나님이 거하시며 일하시는 영역이고 땅은 사람이 거하며 일하는 영역입니다. 사람이 땅에서 해야 할 사람이 그렇다면 사람이 땅에서 해야 할 일 중에 반드시 해야 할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입니다. 특히 찬양은 사람이 살아있는 동안에만 할 수 있는 일이기에 살아 생존하는 동안 꼭 찬양을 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죽은 자, 음부로 죽은 자, 음부로 내려간 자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시인은 외칩니다. 우리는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송축하리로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시인은 우상을 섬기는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조롱할 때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까? 그들이 하는 말에 마음이 상하여서 좌절하고 있습니까? 낙심하고 있습니까? 아니면은 하나님이 살아계시는지 의심하며 회의에 빠졌습니까?
시인은 이런 공격과 조롱에 대하여 믿음으로 응답합니다. 이방인들은 무기력하고 무능력한 우상을 섬기는 자들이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의지하는 하나님은 인자하시며 진실하신 분이시고 형상이 없지만 하늘에 계셔서 원하는 것은 얼마든지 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분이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그들이 그토록 자랑하는 우상은 의지할 것이 전혀 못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그들의 말에 휩쓸려 따라갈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전심으로 의지하면 그들은 복받는 백성이 될 것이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천지를 숭배할 것이 아니라 천지를 지으신 창조주를 의지할 때 높은 자와 낮은 자를 가리지 않고 하나님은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이 높은 자나 낮은 자를 가리지 않고 복을 주신다는 것은 복을 누리는 데서 그 어느 누구도 차별 없이 모두가 누린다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지위도 있고 서열도 있고 계급도 있어서 차별이 있지만 하나님 나라 안에서는 은혜와 복은 누구에게나 열려있고 누구에게나 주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 안에서 하나님의 통치 방식은 오직 한 가지 조건으로만 차별이 있을 뿐입니다. 그것은 누가 하나님을 더 의지하는가, 하나님을 얼마나 더 사랑하는가에 따라 누림의 차별이 있을 뿐입니다. 이스라엘이 과거에 어떤 민족이든 어떤 나라이든지 간에 상관이 없습니다. 내가 어떤 형편, 어떤 가문에 태어났다는 사실도 하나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가 공부를 많이 하고 누가 더 똑똑한가에 따라 복이 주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그것보다는 하나님을 얼마나 의지하는가에 따라 사람은 은혜와 복을 차별적으로 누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시인은 우리에게 오늘 도전합니다. 세상이 자랑하는 우상과 가치를 따라 열심히 살 것이 아니라 성도는 하나님을 얼마나 의지하였는가에 따라 복을 누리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복을 누리도록 공식적으로 주어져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너무 세상의 일에 매여 실패에 대한 두려움으로 살 것이 아니라 지혜와 능력이 부족해도 하나님에게 기도하면서 모든 일을 처리하는 자가 결국 복을 누리고 평안을 누릴 것을 확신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살면서 가끔 문이 막혔을 때 우리가 무슨 재주로 그 문을 열겠습니까? 그 문을 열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러려면 문을 붙잡고 애를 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을 움직이는 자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만복의 권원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나의 힘과 지혜와 능력에 모든 것이 달려있는 것처럼 세상의 우상들에게 나의 미래가 있는 것처럼 착각하다가 배신을 당하는 자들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복을 누리게 하시며 불신자들에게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자랑하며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사람인지라 조금만 형편이 어려워지면 앞이 캄캄하고 낙심하며 어쩔 줄을 몰라하는 저희들입니다. 불쌍히 여겨 주옵시며 믿음으로 바라보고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일에 다시 한번 집중하게 하옵소서. 회개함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풀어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방법이 무엇인지 고민하며 바른 길을 걸어감으로써 하나님의 복을 기어코 누리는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